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은혜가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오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4장입니다.
4장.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짐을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임신하여 에녹을 낳은지라. 가인이 성을 쌓고 그의 아들의 이름으로 성을 이름하여 에녹이라 하니라.
에녹이 이랏을 낳고 이랏은 므후야엘을 낳고 므후야엘은 므드사엘을 낳고 므드사엘은 라멕을 낳았더라. 라멕이 두 아내를 맞이하였으니 하나의 이름은 아다요 하나의 이름은 실라였더라. 아다는 야발을 낳았으니 그는 장막에 거주하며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었고 그의 아우의 이름은 유발이니 그는 수금과 퉁소를 잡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으며 실라는 두발 가인을 낳았으니 그는 구리와 쇠로 여러 가지 기구를 만드는 자요 두발 가인의 누이는 나아마였더라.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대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리로다.
하였더라. 아담이 다시 자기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은 죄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은 자녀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본문에는 아담과 하와가 낳은 두 아들의 이름이 등장하는데 바로 가인과 아벨입니다. 그 후 가인과 아벨은 서로 다른 길을 가게 되었는데 가인은 농사를 짓게 되었고 아벨은 양을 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과 아벨은 여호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3절에서 5절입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여기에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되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의 제물을 거부하셨던 것입니다. 왜 그런 것일까요? 히브리서 말씀이 이에 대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4절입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먼저 아벨은 믿음으로 가인보다 더 나은 제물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가인과 아벨은 둘 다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지만 아벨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고 가인은 그렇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마음을 아셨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과연 우리는 하나님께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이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신실한 동기를 가지고 온전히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느냐는 것이죠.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순전한 믿음을 가지고 드리는 예배, 그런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또 히브리서 11장 말씀을 통해 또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아벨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였다는 것입니다. 아벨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로운 삶을 살아갔던 예배자였다는 것이죠. 그 이야기는 반대로 가인은 불의한 삶을 살아갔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5절에서 7절입니다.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나님이 예배를 받지 않으셨을 때 가인이 보여준 반응은 가인이 가지고 있었던 성품과 그의 상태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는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습니다. 7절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 버전에서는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네가 옳은 일을 했다면 왜 내가 네 예물을 받지 않겠느냐? 그러나 네가 옳은 일을 하지 않으면 죄가 네 문 앞에 도사리고 앉을 것이다. 결국 하나님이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신 보다 더 궁극적인 이유는 그의 삶이 올바르지 않고 그가 불의한 삶을 살아갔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은 7절 하반절에서 가인에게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영적인 싸움을 싸워 죄를 다스리고 선을 행하기에 힘쓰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삶을 아시고 그 예배도 받아주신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5장 말씀을 통해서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배 자리에 나오기 전에 그 전에 우리의 삶 속에서 형제와 화목하는 것이 더 먼저 해결되어야 할 일이라는 그런 말씀이죠. 우리가 늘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서 또 하나님 앞에 신실한 삶을 살아가기에 힘쓸 때 하나님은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보시고 또 그런 우리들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받으시고 기뻐하실 만한 우리의 삶으로 예배드리고 영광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책망을 받은 가인의 마음속에 그 후에 어떠한 영적인 전쟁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가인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자신의 죄를 다스리는데 실패하였습니다. 그는 동생 아벨을 광야로 유인한 뒤 그곳에서 아벨을 살해하였습니다. 역사의 첫 살인이 발생하게 되었던 것이죠. 그 후 하나님은 가인에게 아벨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호소하는 것을 들으셨다고 말씀하시면서 가인을 책망하십니다. 10절에서 12절입니다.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의 부모였던 아담과 하와가 저지른 죄로 인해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고 이전보다 힘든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가인 또한 그가 저지른 죄로 인해 저주를 받고 평생 유리방황하는 사람이 되어야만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는 평생 다른 이들의 위협을 받으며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이것은 영적 전쟁에서 패배하고 죄에 사로잡혀 행동했던 사람이 치러야 할 대가라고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아우를 살해한 가인이 방황하는 비참한 신세를 면치 못할 것을 아시고 그에게 일말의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만약 그를 죽이려는 자가 있다면 7배의 초과 응징이 가해질 것이라는 엄명을 내리십니다. 이 하나님의 약속은 세상에 빠르게 알려졌고 사람들은 가인을 감히 해치지 못하게 되죠. 시기 질투에 눈이 멀고 또 영적인 싸움에서 패배하여 결국 자신의 아우를 죽이는 데 이른 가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이 얼마나 죄에 취약한 존재인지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스스로 절대 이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가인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듯 우리에게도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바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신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이 영적인 전쟁 가운데서 승리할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지은 여러 가지 죄악들이 용서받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과의 무너진 관계를 회복하고 또 영적인 싸움에서도 온전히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16절 이하의 내용에는 그렇게 여호와 앞을 떠나 살게 된 가인의 후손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가인의 자손들은 가축을 치는 자의 조상이 되고 수금과 퉁소를 잡는 조상이 되고 구리와 쇠로 기구를 만드는 등 여러 물질 문명에 기여하게 되죠. 그러나 그 자손들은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 가운데 라멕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23절에서 24절입니다. 라멕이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와 실라여 내 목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상처로 말미암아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으로 말미암아 소년을 죽였도다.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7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77배이르로다 하였더라. 라멕은 자신이 사람을 죽인 것을 당당하고 자랑스럽게 말합니다. 라멕은 가인에게 주신 하나님의 보호 약속을 오만하게 왜곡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합니다. 가인을 죽인 자가 받는 벌이 7배라면 자신을 죽이는 자는 77배로 보복당하게 될 것이라고 호언장담합니다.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영향력 있는 존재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무시했던 것이죠. 반면에 25절 말씀에는 가인과 아벨 사건 그 이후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바로 셋이라고 하는 아담과 하와의 또 다른 자녀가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셋도 자라서 아들을 낳아 에노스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는데 이때부터 사람들은 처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가인의 자손들은 문명을 발전시키는데 여러 가지로 기여를 했지만 라멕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처럼 그들은 결국 하나님을 외면하고 무시하는 사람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반면에 셋의 자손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을 어떠한 방향으로 인도해 나가야 할 것인지 생각해 보게 되죠. 세상 가운데서 성공하고 무언가를 성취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런 사람으로 자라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손들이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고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잘 믿고 따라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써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합심기도 제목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과 믿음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의지하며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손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가정과 교회와 사회에서 예수님을 잘 믿고 가르치고 전하는 교사가 되게 하시고 매일 1시간 기도, 온라인 속회, 복받는 매일 1시간 성경 읽기를 통해 매일 은혜와 복을 받게 하옵소서. 건강하게 백신 접종을 하고 또 코로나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가정들과 자녀들과 일터와 사업을 형통하게 하옵소서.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으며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창세기 4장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 말씀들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가인과 같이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아벨과 같이 정말 믿음으로 또한 그 의로운 삶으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하나님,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항상 의지하며 이 영적인 싸움 가운데서 승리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우리들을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바르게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의 자녀손들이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아시오매 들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